네, 안녕하세요. 지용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트에서 이거 라바 재미있는 젤리, 라바 앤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 라바 젤리 만들기를 샀어요. 네, 이걸 샀습니다. 한 박스를 샀고요. 네, 가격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에 이렇게 써져 있고요. 옆모습 뒤에는 식품 유형 이런 거 써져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고 이렇게 있고, 이게 앞모습이었고요. 이렇게가 앞모습. 뒤에는 그냥 이렇게 있어요. 번호가 이거 만들어진 순서인가? 그런 것 같아요. 네, 만드는 법은 여기 써져 있어요. 사과맛 스프를 컵에 부은 뒤 튜브를 짜면 재미젤리가 숭숭숭 이렇게 써져 있네요. 유통기한은 이천십육 년 오월 십이일이고요. 만드는 영상은 제가 따로 올릴 거예요. 이거는 후기이기 때문에 맛, 어, 네, 후기예요. 아니, 그냥 여기다 찍을까? 먼저 이게 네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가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 먼저 이거 하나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앞모습은 이런 식으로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식품 유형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잘 써져 있고, 여기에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 이렇게 있고, 영양성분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네 개가 들어있어요. 여기에. 제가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만들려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원래 제가 이걸 만들려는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네, 제가 준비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물은, 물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평창수 이렇게 가져왔고요. 준비물은 이렇게 두 개만 있나? 이, 있으면 되나요? 이거랑 섞을 거. 섞을 거는 예전에 포핑쿠킨 수저들 되나 이게? 섞으면 되겠죠? 되겠죠 뭐. 네, 되겠죠. 되겠지. 설마. 어디에서 써, 구미츠레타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섞을 것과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와 물이 있으면 됩니다. 먼저 이거 치우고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여기 뜯는 곳 써져 있어요. 여기 잘 보시면 뜯는 곳이라 잘 써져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오 이렇게 끝까지 뜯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오, 뚜껑이 아니라 그냥 종이였어요. 뭔가 사과향이 올라오는데요? 왜 올라올까? 사과향이니까? 사과 맛이라고 들었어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냅두고 시작할게요. 네, 먼저 이런 튜브 송송이라 써져 있었죠? 아까 전에 그거 튜브 그거 같고요. 그 다음에 사과맛 스프, 사과맛 스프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컵이 있어요. 근데 컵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물 붓는 선이 있네요. 이렇게 선이 있고 되게 이런 좀 말랑말랑한 재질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어디갔어? 물 붓는 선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어이구, 헐, 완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조금 넘었네. 괜찮아요. 조금 넘어도 되겠지 뭐. 그쵸? 아무점은 넘어 붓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물 붓는 선까지 넣으셨으면 이 라바 재밌는 젤리 사과맛 스프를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넣어주세요. 어, 가위. 순간 가위 찾고 있었네. 이렇게 옆에 가위가 있는데, 으아! 됐다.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서 쓰레기통에 넣어주고 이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으셨으면 가위 치우시고 이거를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제가 이거 한번 만들어봤었는데 예전에 어떤 계정으로 유튜브 영상 올릴 때 그때 만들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마트 갔는데 딱 있길래 샀어요. 이거는 포핑쿠킹보다는 완전 빨리 섞여요. 벌써 가루가 거의 다 녹았거든요. 근데 아직 떠다니니까 좀 섞어주세요. 이렇게 좀 뿌옇지만 괜찮아요. 한번 더 섞고 올게요. 네, 이렇게 좀 섞었는데 조금 투명해졌어요. 아까 전에보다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좀 투명한 상태로 할게요. 좀 섞었더니 이렇게 투명해졌어요. 이거 한번 맛볼게요.
네, 그냥 사과 맛? 네, 좀, 좀 그냥 사과 맛. 이고요. 이거 튜브가 있는데 이 튜브를 꼭다리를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꼭다리는 빼서 버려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 헐. 이거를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쪽쪽쪽 눌러주시면 동글동글 하면서 동글동글해지면서 여기 밑에 이렇게 구, 어, 포핑쿠킨 그 어디냐 도도토처럼 예전에 다, 이번에 단, 저번에 단종, 단, 단종된 것처럼 단종된 포핑쿠키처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씩 해주세요. 짜라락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잘 해주세요. 이렇게 잘 짜줍니다. 이렇게 다 해주세요. 네, 전 이렇게 다 했거든요. 다 짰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섞어줍니다. 음, 좀 개구리알처럼 되죠. 이렇게 좀 섞어주셨으면 이제 하나씩 먹으면 됩니다. 이거 오, 안 돼. 미쳤나봐. 왜 이러지? 내가? 이렇게 해주셨으면 먼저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휴, 좀 시네요. 근데 여기에 좀 많이 남아있어요. 아, 남아있, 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 얘네들. 얘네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이게 방금 만들어서 바로 먹으면 그냥 속에 물까지 이렇게 터져요. 근데 이거를 십 분 정도 이렇게 냅두시고 먹으면 속에까지 젤리처럼 변하는, 변하게 되는, 변하게 돼요. 속에까지, 어, 제가 한 번에 쫙 짜버려가지고. 음. 십 분 정도 냅두고 먹으면 괜찮다고 하네요. 네, 여태까지 지영남이었고요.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를 만들어 보면서 후기까지 남겨봤습니다. 안녕. 이거 젤리는 아무 맛 안 나요. 그냥 단 설탕 맛? 설탕 물에 녹인 맛? 그런 맛 나요. 안녕. 빠이.